자, 함수 에프엑스가 일에서 뭐하다? 미분이 불가능이라 돼 있다.
네.
어, 미분이 불가능하다. 이거 x가 일에서 뭐?
F prime x는
f prime x는 x 마이너스 일이라 되어 있지.
네.
보세요. f prime x는 x 마이너스 일이야. 단 x는 뭐가 아닐 때?
일이 아닐 때.
일이 아닐 때. 그럼 그려볼게요. 쭉 일차함수가 이렇게.
네.
근데 일일 때는 얼마? 영인데 함수가 있다 없다 없다?
없다.
없다. 이게 y는 f prime x야. 맞나? 저 f prime은 x가 일일 때 그거가 있나?
없어요. 어, 있네, 있네.
얼마고? 영이지?
영.
맞지? f prime 일은 없어.
아 깜짝.
하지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할 때 f prime x는 뭐?
영.
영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. 기역 뭐?
당연하죠.
동그라미.
뭐야지?
됐나?
네.
그럼 두 번째 니은 에프엑스의 x가 일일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했는데, 나는 처음에 전제조건에서 뭐냐, x가 일일 때 뭐였노?
네.
미분 가능하지 않다 했지.
음.
그러니까 어, 극한값이 좀 안 존재할 수 있다 했지.
음.
무슨 말이냐면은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에프엑스는 뭐가 에프엑스는?
적분.
그럼 뭐고?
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.
알.
됐지? 근데 말이 이게 C인데 보세요. C인데 일을 기준으로 일을 기준으로 뭐하다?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했기 때문에 x가 일보다 클 때랑 x가 일보다 작을 때 식이
같나?
씨원, 씨투 이렇게 나눠가지고 다를 수도 있어.
음. 음.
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존재하는 게 아니야. C가 뭐하다?
다르다.
다를 수도 있단 말이야.
음.
됐나?
음.
네.
그래서 뭐하다? 극한값이 있다 없다? 없다.
없다.
그러니까 x가 일일 때 우극한하고 좌극한은 뭐하다 지금?
다르다.
다르, 다를 수 있다. 됐지?
네.
어. 이거 뭐라 해놨노?
불연속.
불연속이다.
음.
응. 당연히 불연속이지. 왜 불연속인데? 극한값이 없다며 x가 일일 때.
초.
사 번.
그럼 연속이 불연속이야. 그럼
불연속.
불연속.
불연속 지금 맞네.
답 사 번.
아, 허리 아파.